안녕하세요, 피리냐예요. 이름 바꿔야 되는데 안 되더군요. 오늘은 익명으로 보내주신 사연을 읽어볼 거예요. 이냐의 라디오 시작!
안녕하세요. 저는 돼지입니다. 저의 일상은 학교에 가서 밥 먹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런지 친구들이 돼지 <laughs> 이래요. 전 이 말을 듣는 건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해요. 근데 남친이 제가 돼지 같다고 헤어지자고 했어요. 전 그날 밤에 눈이 밤탱이가 될 때까지 울었습니다. 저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. 저 어떡하죠?
어, 네, 이 사연을 읽고 나니 슬퍼지네요. 제 친구 말대로는 스트레스 많이 받으면 안 걸린대요. 헐. 힘내세요. 아, 그리고 저는 라디오를 처음 해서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. 안녕. 빠이.